안녕하세요. 석막리 꽃농장입니다. 오늘 팔월 이일 음, 일기 영상을 남겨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옐로우 몬스테라입니다. 옐로우 몬스테라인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무늬가 하면서 다 사라졌어요. 하여튼 뭐 생육 과정이니까 기록차 영상을 남겨봅니다. 이게 탑을 잎장 두 장짜리 탑을 샀던 건데, 제가 이제 늘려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지금 탑이 여기 없고 하우스에 있기 때문에 여섯 개로 늘큰 건데요. 에, 안타깝게도 여기 보면 요거 지금 <clears throat> 얘가 제가 처음 샀던 옐로우 몬스테라 에, 였었어요. 근데 아, 공교롭게 요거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다음 건데, 이렇게 무늬 살짝 옐로우. 그러니까 증식을 이렇게 한 건데, 아, 위에 마디들은 그 옐로우 무늬가 다 없어졌어요. 탑도, 현재 탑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야, 이게 굉장히 고가를 주고 샀던 옐로우인데, 아, 여기도 보면 지금 아, 옐로우 조금 나오다가 없어졌죠. 그래서 요, 얘도 요 조금 진짜 여기 흐릿하게 조금. 아무튼 그래서 얘 이렇게 내가 한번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확대시켜 볼게요. 지금 요게 이제 무늬 이파리 그 잎자로죠, 잎자로 무늬가 잘 물고 올라갔던 애인데, 계속 이어서 지금 이렇게 좀 더 확대시켜 봐야지. 예, 여기 몸통에도 옐로우가 물고 올라갔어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가서 옆에 이렇게 잎까지. 근데 어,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게 이제 세 번째 마디로 올라가면서 옐로우가 없어졌어요. 몸통에 옐로우가 안 나와요. 음, 이 몸통에 옐로우가 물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 보자. 여기는 예. 아무튼 이렇게 갖고 이 옐로우가 없어졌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한번 보면 처음 잎에는 저 무늬가 옐로우 무늬가 딱 타고 올라갔어요. 하고 이렇게 보면 이 몸통에도 살짝, 살짝 아주 약하게 옐로우가 있어요. 두 번째 잎까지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얘도 어, 공교롭게 세 번째로 올라가면서는 어, 옐로우가 안 보입니다. 암튼 에, 이렇게 해서 옐로우를 내가 좀 약간 거금을 들여 가지고 어, 탑을 샀던 건데, 어린 탑을 샀던 건데, 지금 내가 자른 탑은 하우스가 있고 어, 여섯 개로 늙어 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 입장인데, 어, 옐로우가 아, 이쁜 뭐, 음, 몬스테라 옐로우 문을 기대하면서 키워봤는데, 예, 무늬가 사라지고 있어 가지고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아무튼 하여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아, 찢어지지 않은 이파리들이 어린 건데 얘들도 시간이 나면 이렇게 시, 이렇게 찢어진 잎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좀 더 키워볼 거고, 음, 예, 돌연변이 육 종, 어, 방사선, 감마선 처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쉽습니다. 하고 이제 다른 몬스테라들 일부 증식해서 다른 데서 키우고 있고, 여기는 지금 저희 거실입니다. 저 위에 지금 알보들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 저 안에 있는 건 이제, 어, 열 마디가 됐기 때문에, 에, 조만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어, 오늘은 옐로우 몬스테라 생육에 대해서 한번, 어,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봅니다. 음, 무늬들이 다 없어져 가지고, 어, 정말 아까 이 줄기에도 무늬가 좀 남아 있어야 희망을 품어보는데 줄기에까지 무늬가 없어졌습니다. 아무튼 더 키워보고 한번 더 절단해서 늘 구워보고 생육과정 소식은 추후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